네, 현장 상황 연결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마산 합포구의 전주현 기자가 나가 있습니다. 네, 전 기자, 현장 상황 어떻습니까?
네, 저는 지금 창원시 마산 합포구의 한 피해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강한 바람과 비로 인해 일부 건물이 붕괴돼 지금 하, 일부 건물이 붕괴된 한 숙박업소 앞에 나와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건물 외벽이 붕괴되면서 타일이 떨어져 나가 산산조각이 됐습니다. 지금은 한창 작업 중인데요. 건물이 붕괴되면서 근처에 있던 전신주 일부도 끊겼습니다. 당시 인근에 있던 주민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당시 상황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여섯 시 정도, 어, 예, 막, 뿡! 하는 소리가 나서 나와보니까 이렇게, 그, 널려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래, 소방서가 가깝게 있다 보니까 직원들이 오가 빨리 대처를 하고, 예, 차를, 그, 통행 못하게끔, 그, 그 조치를 했습니다.
네, 이 지역이 어떻게 보면 태풍 매미 때 좀 큰 피해를 입었던 지역인데요.
예.
이번 태풍과 조금 비교를 하자면 어떻게 느끼셨나요?
음. 이번 태풍은 매미에 비해서 훨씬 적다고 보면 됩니다. 음.
어떠한 부분이 좀 적다고 느끼나요?
바람도 적고 비도 적게 왔고요. 그렇습니다.
그러면 조금 매미 때보다는 조금 피해가 작을 것이다라고 예상하시는 건가요?
훨씬 적죠. 예, 매미 때보다는. 이번에는 큰 피해가 없는 것 같습니다, 여기. 예.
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예.
네, 이처럼 경남 지역에서 어제 밤부터 내린 강한 비와 바람으로 크고 작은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현재 거가대교와 마창대교 등 경남 지역 삼백여 개 도로가 통제됐고 주민들의 대피도 이어졌는데요. 경남 지역의 반지하나 산사태 위험 지역에 거주하는 이천육백여 명이 대피했습니다. 시설물 피해 대비도 중요하지만 인명 대피를 최우선으로 하셔야겠고요. 경남 소방본부는 긴급한 신고 전화 일일구에 신고가 몰리지 않도록 긴급하지 않은 신고는 일일공으로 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오늘 오후까지 태풍의 영향으로, 영향이 계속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가운데 외출은 가급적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창원시 마산 합포구에서 헬로티비 뉴스 전주현입니다.